검찰은 문재인 정부의 안보라인에 대한 수사도 벌이고 있죠. 이 서해 공무원 이대준 씨 피격 사건과 관련해 서욱 전 국방장관과 김홍희 전 해경청장이 구속됐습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 문재인 정부 장관급 인사 구속은 처음입니다. 이 검찰의 수사는 박지원 전 국정원장과 서훈 전 안보실장 등 당시 안보라인 윗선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안윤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당시 안보라인 핵심인 서욱 전 국방부 장관과 김홍희 전 해양경찰청장. 법원은 두 사람이 증거를 인멸하고 도주할 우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피격 공무원 이대준 씨 유족이 6월 이들을 고발한 지 넉 달, 검찰 영장 청구 나흘 만입니다. 두 사람 모두 영장실질심사에서 혐의를 부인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합참 보고서에 허위 내용 쓰도록 지시하신 거 맞는지요?
하지만 검찰은 이들이 숨진 이 씨를 상대로 이른바 월북몰이에 가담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서 전 장관은 2020년 9월 이 씨가 자진 월북했다는 정부 판단과 배치되는 군 감청첩보 60건을 삭제하고 합참에 허위 보고서 작성도 지시한 것으로 의심합니다. 김 전 청장도 자진 월북을 단정짓는 수사 결과를 내고 확실한 근거도 없이 도박 채무 같은 월북 동기까지 발표해 직권남용과 허위 공문서 작성 혐의가 적용됐습니다. 법원 영장 발부는 혐의가 상당 부분 입증된 것으로 해석됩니다. 검찰이 이들 신병을 확보하면서 전 정부 안보라인 수사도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박지원 전 국정원장과 서훈 전 안보실장 등이 우선 수사 대상이 될 거란 관측이 나옵니다. TV조선 안윤경입니다.